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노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서울로 다시 이사를 왔어요. 역시 올라오니까 잠시 있었는데도 울산보단 서울이 배달 음식도 진짜 엄청 많았고 더 현대 한번 갔다 왔는데 와, 거기 진짜 맛있는 거 왜 이렇게 많아요? 진짜 미칠 것 같아. 아, 나 너무 촌놈 같다. 아무튼 오늘은 이사를 했으니까 짜장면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탕수육 하나, 탕수육 소스 서비스로 군만두를 주셨네요. 볶음밥, 간짜장, 일반 짜장도 있고요. 약간 좀 신기했는데 요거는 콩나물 짬뽕. 밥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차돌 짬뽕밥 이렇게 시켰습니다. 수저는 제가 아직 집 정리가 덜 돼가지고 일회용을 잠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기 전에 탕수육 하나만. 요집 탕수육이 바삭바삭하면서 전체적으로 되게 찹쌀 탕수육 같이 쫀득쫀득해요. 고기가 두툼해. 아, 엄청. 이거 새끼야, 이거 새끼. 군만두 바삭바삭하게. 미쳤다. 자, 잘 먹겠습니다. 이사한 날에는 진짜 짜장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먹기도 편하기도 하고. 콩나물 가득 들었네. 면만 먼저. 일반 짬뽕보다 확실히 깔끔한 맛이 있네, 이게. 콩나물 많이 들어가서 좀 더 순해진 느낌이라 해야 되나? 내용.
아, 자꾸 뭐 먹니? 아, 요 앞에 우동이 있어요. 아, 그만해. 형, 집중한대. 아, 짜장면 최고. 아니, 짬뽕 최고. 아, 저 진짜 짜장면 너무 사랑하거든요. 내 모든 사랑을 짜장에 담아서. 짬뽕도 맛있지만 역시 짜장은 못 이겨. 남은 짜장 소스는 양파랑 짜장 가득 해갖고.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호동아. 이따 고기 구워줄게, 알겠지? 맘마. 이번엔 볶음밥이지. 호동아, 문 닫아, 추워. 탕수육 소스에 군만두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안 돼요. <laughs> 화내지 마. 와, 이거 진짜 두툼한 거. 아, 맞다. 늦었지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끝! 요번엔 짬뽕밥. 야, 안 돼. 선 넘지 마. 3시간 전에 밥을 먹고 1시간 전에 과일 2개를 먹고 방금 20분 전에 개껌 먹었어. 더 이상은 안 돼. 이따 고기 구워줄게. 1? 오케이? 코? 알지. 아, 짬뽕밥 당면 들어간 거 너무 좋아요. 남은 밥은 말아서 호로록 짭짭 호로록 짭짭 해야겠다. 그리고 간짜장. 창문 열어놔서 찬바람 맞아갖고 딱딱해지긴 했는데 소스를 안 부어놔가지고 면이 불진 않았네요. 다행이다. 우동이 잘 거야? 응? 다행이다. 우동이 잡니다. 짬뽕밥에 이렇게 밥이랑 야채랑 한가득 있는 거 너무 좋아요. 짬뽕밥 끝.
우리는 깐부잖아.
잘 먹었습니다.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만두랑 탕수육은 이따가 제가 소화시키고 먹고 나머지 거만 먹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어요. 구독자 애칭을 이때까지 계속 정하겠다고 말씀을 드려봤었는데 결국 못 정했었잖아요. 애칭을 하나 정했어요. 제 성격을 딴 것도 있고 언어 유희한 것도 있는데 유돌이, 유돌이를 할까 하다가 유돌이를 발음대로 하면 유도리인 거예요. 유도리, 유도리 있게 살자. 저 자신한테 유도리 있는 사람이 되고 저만의 신념이 있고 고집 말고 <laughs> 신념이 있고 자기만의 생각이 뚜렷하게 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렇게 더 열심히 더 잘해보려고 이렇게 서울로 이사 온 만큼 정말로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이것저것 정말로 많이 다니면서 여러분들께 맛있는 정보, 맛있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하고 첫 영상, 이사했으니까 짜장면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짜장면 먹었고, 여러분 2022년은 항상 더 따뜻하고 더 행복하신 임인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만 들어가 볼게요. 다들 좋은 밤 되세요. 안녕. 호잇.